뒤에 조용히 해주세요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조용 조용.
아, 좋아.
오빠, 오빠.
열어. 봤다. 아니.
홍도야, 너 이마에. 홍도야, 말 안 해도 내 다 안다.
오빠가 보고 싶었어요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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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홍도야,
라리라리라리
남편 없는 시집살이
라리리라리 라리란
얼마나 힘들겠느냐. 하지만 넌 이미 출가 여인.
라리리라 라리리란
죽어도 그 집에서 죽어야 해.
라리라리라란.
돌아가거라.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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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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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계속 가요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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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짜라짜라 짜라 짜라잔 짜잔 짠 빰빰빰빰 빠바바밤 빠밤 빰 빠리비리비리비리 빰 빰빰빰빰 빰 빰 빰. 컷!
다시요.
오케이, 더, 더. 옳지. 더. 한 번 더, 한 번 더 오빠 불러보세요. 울어, 허리 숙여. 옳지. 컷!
다시요.
다시요.